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가죽 코팅 작업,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썬팅은 후퍼옵틱 최상위 등급인 전면의 드레이, 측면과 후면은 프나세 작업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는 드레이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후면도 프나세 십오 퍼센트로 깔끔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시공된 드레이 필름 같은 경우는 열 성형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열을 과하게 주게 되면 필름이 깨지는 크랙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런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해 드렸습니다. 옆에 프나세 필름 같은 경우도 열 성형 과정 중에 백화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드레이 삼십 퍼센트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프나세 십오 퍼센트로 작업 진행되었습니다. 썬루프 프나세 삼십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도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핸들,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는 육 종 피피에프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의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사이드 미러 부분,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주유구 캡 부분이랑 트렁크 lid 부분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도장면은 유리막 코팅 작업 진행을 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